PN의 길이야 이거. 4밖에 없지. 4요.
와.
생각해봐. 아무것도 없어. 근데 길이가 적당해. 4지. 이런 거겠냐? 그러면 왜 그런지 봐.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얼마야?
8.
8이죠. 그죠?
네.
그럼 이쪽으로 가면 이것도 똑같다고 했죠? 땡땡이? 그럼 여기도 옮겼죠?
8.
근데 또 중점이죠?
네.
그럼 요게 결국은 뭐야? 이등변 삼각형을 뜻하는 거야 이게. 답은 4예요.
와.
요거 잘 보세요. 6 아니면 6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근데 실제 6은 아닙니다. 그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여기 x니까 여기가 몇 x야? 2분의 1x죠?
네.
이 전체는요?
12 더하기 16.
요거의 몇 배예요? 거긴 지금 상관이 없어요. 여기 2x예요.
아.
그러면 요거는 2분의 3x죠? 그거는 12. x는 얼마야? 8. 그래서 실제 요번에 너희 학교에서 그런 놈 분명히 나와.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12. 잠깐, 요 정도가 요렇게 해서 12.
나 그렇게 문제 풀었는데. 민지 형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대충 이렇게 나눠. 하나. 요까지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그러면 요게 4니까 8. 야, 답이라니까.
저 초등학교 때 각도 문제 구하기 귀찮아서 각도기로 돼가지고 <laughs> 한 적도 있어요.
그게 다 이런 부분하는데 정확히 일단은 답을 찍는 것도 수학이야 사실은.
아.
그러고 확실하게 내가 이해하면 이제 내게 되는 거고. 얘도 봐봐. 지금 문제 요거 구했거든?
네.
잠깐만. 이거 대충 이거 해볼게.
6, 80.
하나. 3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 근데 그건 확인 좀 해봐야 돼. 왜 얘가 어려우냐면 이걸 못해서 어려워. 왜냐면 땡땡이니까 옮겨야 되니까 이걸 만들 줄 알아야 돼. 여기도 x다?
그렇죠.
그럼 여기 2x다?
네.
예.
잘 찍었지? 이렇게.
와.
오.
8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어? 근데 참 8도 구해야 되네? 잘 봐. 대충 이게 8이고 요거는 그럼 잠깐만. 요게 똑같고 요거 하나, 둘, 셋, 넷. 어? 2인데? 확인해 볼게.
음.
여기까지가 얼마야? 이게 중점이니까 4지.
네.
네.
얘도 4지.
네.
네.
합동이었지.
네.
오.
완벽하죠.
오, 대박.
실제 그래서 이렇게 푸는 애들 나옵니다. 중2인데도요.
<laughs> 그런데 80점 이상 높이라면은
나와요. 여긴 그래요.
나도 좀 그렇게.
자, 여기가 8이고 문제는 이거 길이 구하라고 그랬어. 8.
네, 딱 봐도. <laughs> 합동.
비슷해. 실제 8인지는 난 몰라. 근데 확인 들어가 볼게요. 요게 이쪽으로 가니까 요게 4예요.
네.
네.
여기도 중점이니까 요거에서 여기도 4예요.
샤.
그러면 지금 3등분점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3등분점.
네.
그럼 여기가 전체가 얼마예요? 16이죠.
네.
네.
여기는 얼마예요?
8.
8.
8이네요. 턱 맞네요.
대박.
자, 여기도 볼게요. 요거는 그냥 그러니까 공식을 알면 좀 빨리 끝나는 거야. 이게 두 배로 커졌지?
X는 6.
네.
그럼 요게 x 기준하니까 요게 2x야. 그럼 3x는 10이니까 x는 4.
4.
됐죠?
네.
네.
가운데 거는 쓸까요? 가운데 거는 쓸까요? 상관없어요. 가운데 거는.
가운데 거는.
그럼 3하고 6 더하면 얼마? 9죠?
네.
그러면 6하고 없어요. 여기가 3하고 하니까 24죠.
네.
Y는 3, 3, 9, 3, 8, 24. 선생님 왜 여기가 36인데 여기도 이거 뭐라고 그랬어? 사다리 공식이라고 그랬지?
네.
네.
똑같아. 아씨, 3, 6이구나. 난 이제 거꾸로 보면 9라고 볼 줄 알았네. 그러면 두 개를 더하래. 12하고 8 더하니까 얼마야?
9번.
3분의 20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여기 보면 PQ 길이 구하래.
5.
3대 PQ 요거다. 그럼 얘에서 얘 빼주면 되지.
네.
네.
그 여기 가운데지.
네.
얘하고 얘 더하니까 7분의 3하고 14, 3 곱하기 14에서 맞지?
7분의. 네.
네.
요것도 7분의 누구랑 빼서 4, 7에 28.
7분의 28.
이게 답이야.
4.
아, 이게 4 그냥 할까? 그래. 똑같은데? 얘하고 얘 해주면 얼마 나와? 14 곱하기 3은 3, 42, 42지?
52.
네.
거기서 28 빼주면 4 남죠? 14 남죠? 아씨, 왜 대체 뭔 짓 하고 있어? 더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 그럼 6 빼기 4니까 얼마야? 다 2.
2. 2.
그럼 이제 걔 또 그러죠.
<laughs>
가만히 있어봐. 여기까지가 7이고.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좀 있어. 여기가 7이고 이거 7이고 요 정도니까 3.5, 3.5보다 좀 작은 건 2, 뭐 대충 이렇게.
시험 때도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네, 그렇게 심하게는 안 줘요. 자, 여기 뭐가 보여요? 모래시계.
멀시계
모래시계.
이거 구하래요. 몇 대 몇이요?
2대 4.
2대 3호. 됐죠?
네.
네, EF 길이 구하는 거예요.
네.
뭐예요?
가운데 거는
가운데 거는 양쪽을 더했더니 2하고 3이니까 5, 2의 짝꿍 30.
아, 그렇지. 30.
답은 6. 얘도 찍어도 돼. 이 정도 되니까 뭐 이거 4하고 6인가? 거의 맞죠?
견적이 딱 나오네.
자, A2 대 2C.
<laughs>
여기 평행이 몇 개 나왔어? 두 쌍 나왔지? 그럼 몇 번 옮기란 얘기야? 두 번.
두 번.
자, 여기가 3, 여기가 2야.
네.
네.
그럼 여기도 3, 여기도 2인데 지금 딱 하나 준 거 있어. FD랑 DB는 얼마냐? 그러면 이쪽으로 요렇게 하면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지.
네.
네.
지금 요렇게 옮긴 거야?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야? 5지 이제?
예.
네.
요거 구하라. 요거 지금 문제에서 요거 때 요것을 물어본 거지.
네.
3일 때 5야. 그럼 2일 때 얼마? 이렇게 물어본 거 똑같아. 요거 됐잖아. 요것도 옮겨야 되잖아. 요것도 3대 2지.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좀 어려워요. 그러면 이게 30으로 바꿔.
여기는 20으로 바꾸면 여기 50이야. 아이씨, 잘못했다.
네.
3으로 바꿔. 3배 하면 여기 9지. 여기 6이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 켰어요? 3일 때 요게 9대 6이야. 9대 6. 그럼 여기서 몇 배로 커졌어?
네. 두 배.
두 배.
아니, 9하고 6을 합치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니까 5배 커졌지?
아, 네.
네.
그럼 여기가 10이지.
네.
그럼 6대 10이니까 3대 5가 최종 답이죠.
오.
됐어요?
이건 조금 어렵네요, 방금 건.
아, 조금 어려운 거예요. 만점 도점이잖아. 쉬운 건 아니야. 자, 여기 뭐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음,
닮은 문제야. 길이 문제고. 길이 문제이고 요렇게 나오면 어떤 거야? 이건 눈깔 두 개니까 땅콩 문제죠.
땅콩, 네.
땅콩. 지금 여기 땅콩이 여기 숨어 있어요. 여기 이쪽으로 땅콩이에요. 그래서 왜 어려우면 이거 길이 구해야 되는데 땅콩을 써먹어야 돼요. 이 길이가 나와야 돼. 자, 그러면 6하고 10이야. 이거 큰 거 써먹어야 돼요.
네.
일단은.
그거니까.
닮음이 어려울 때는 잘 안 보일 때는 꼭 그리셔야 돼요. 여기 6, 여기가 12야.
12,
자, 어떤 거 쓸까? 지금 요거 써야 되지. 여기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 다시 얘 보고 그린다. A, B, C.
C.
똑같이 그리면 돼. 자, 여기 X표. X표 있는 데와 B니까 여기가 얼마야? 6이지.
네.
네.
그럼 여기는 3이 되겠지.
네.
요거 3이라고.
위에 쪽이 D.
됐어, 이제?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10인데 여기가 지금 여기 10 빠뜨렸네. 여기 얼마야, 요게? 여기 얼마야, 그럼?
이게 지금 5요.
5. 요거 5 나왔네. 됐지?
네.
네.
자, 그러면 보여, 이제? 5대 10.
5, 2.
요건 1대 2가 되겠죠.
네.
그럼 11을 몇 등분해 먹어? 3분의 1등 답 4.
어,
자, 중점. 따라서 중점.
중점.
0점.
여기 요거 준 걸 이용해서 풀으란 얘기야. 그럼 4일 때 요게 2지.
네.
네.
그럼 2하고 요게 뭐가 보여? 모래시계 보여?
네.
네.
그럼 요게 1대 5야. 1대 5.
5,
요것도 1대 5.
5.
아씨, 표현하기 힘드네. 그럼 여기가 얼마야? 5지?
네.
네.
왜냐면 중점이니까. 그러면 요것 대 요것은 몇 대 몇이야?
음,
요것 대 요것은 여기 6대 5가 되죠?
네.
그죠. 네.
잘 안 보이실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요게 2야. 2하고 1대 5. 따라서 1대 5.
1대 5.
1대 5.
근데 여기 6이니까 여기 6이라고.
네.
그럼 여기는 얼마야? 7대 5가 되죠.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요게 1, 여기 5. 아, 여기 6이구나, 6.
약간 헷갈리게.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1이지.
네.
여기가 얼마야? 6이지.
네.
한 번 더. 1대 5니까 요게 1대 5, 여기도 1대 5, 6이라고. 6대 1대 5야. 그럼 AP의 길이 물어봤지?
네.
14를 몇 등분해? 6대 1대 5니까 12지.
12.
12분의 얼마만큼?
5, 7?
6대 1대 5잖아. 그럼 여기 7대 5잖아.
네.
7이 되겠죠?
그러면 네, 역시.
답이에요. 그럼 요거 2로 나눠주면 6, 요건 7, 7에 49.
6분의 49.
PQ 길이 물어봤다? PQ. 이게 1대 여기 얼마야?
3.
3이지?
네.
뭐야? 이거 뭐야?
가운데 거는
가운데 거는 4분의 20 더하기 3 곱하기 14.
10. 아, 곱해야 돼.
됐지? 2로 나눠주면 여기 10이고 2로 나누면 7이야.
네.
그러면 2분의 10 더하기 21. 따라서 2분의 31.
30.
정답. 자, BC의 길이가 15일 때 요거 길이 구하래요. 자, 요거 이용해야 돼. 자, 평행이 지금 하나, 둘, 세 개 줬어.
네.
그리고 AD 대 DB가 요게 2 대 3이라고 준 거야. 요거 이용해서 풀으란 얘기야.
네.
네.
자, 그럼 요것도 2 대 3이고. 그쵸?
네.
그럼 다 이제 이동해 봅시다. 우선은, 2대 3. 얘만 줬네요. 2대 3. 요것도 2대 3이 될 거예요. 평행이니까. 그쵸? 그럼 요것도 얼마예요?
네.
3. 여기는 2. 됐죠?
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또 여기가 얼마야? 2대 이게 3이죠. 맞아요?
네.
여기가 2일 때 여기가 3이에요. 됐어요?
네.
네.
또 요것도 2대 3. 요건 했네. 요거 어떡하지? 요 길이가 얼마야? 요 위쪽 걸 보면 3대 2였지. 그러면 15에 5분의 3띵에서 요쪽 거는 이거 15에 얼마?
네. 15에
요게 얼마야? 2대 3이지. 그럼 5분의 2띵.
네.
그러면 15 곱하기 요거 5분의 1이 되어야 되니까 답은 3이죠.
네.
자, 잘 이해 안 됐어요? 요건 똑같아요. 5분의 3 빼기 5분의 1은 5분의 2는 5분의 1.
5분의 1.
그러면 15에 5분의 1만 가져가면 돼요.
4.
네.
자, 요게 마름모입니다. 마름모.
네.
요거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중점을 이어서 만드는 사각형이 뭐냐 그랬으면 여긴 뭐야?
어, 막대사탕.
평평이 들어간다며?
네.
사평, 평평, 평행사변, 평행사변, 정사각형, 정정이라고 그랬죠. 직마, 마직, 등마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마치.
자, 그러면 지금 요게 마름모 안에 요건데 요건 뭐야? 직사각형이죠?
네.
네.
넓이 물어봤어요. 대충 생각해보자고. 요 길이가 얼마 같아? 5.
5, 5.
요 길이는 4, 20.
아, 8이구나. 네.
답이에요. 실제로. 그럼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얘가 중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에 이거 얼마예요? 10. 아, 5, 5, 5.
아, 그쵸.
요 길이의 절반이니까 이거 4.
4,
여기도 4. 여기 5. 직사각형이니까 5, 4, 20.
20.
이게 답이 되죠.
음,
됐어요?
네.
이제 무게중심을 해야 되는데.